가서 수확하면 돼.
오늘 참석해 주신
오늘 구경시켜주세요.
대부도 에코뮤지엄센터 면사무소는 앞으로 열리게 될 수많은 에코뮤지엄센터 중에서도 시민자치 공간의 대표격이 될 것이며, 특히 우리 면사무소는 관주도의 운영이 아니라 주민이 주인이 되고 주민에 의해서 주민들이 함께하는 주민의 공간으로 앞으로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운영될 예정입니다. 1934년 대구면사무소로 업무를 시작한 곳이었고, 오늘은 83년 만에 에코뮤지엄센터라는 시민들의 공간으로 탈바꿈하게 된 것입니다. 또 군자농협에서는 우리 대구 풍물패를 통해 함께 지원해 주셨고요. 대부도 주민 모두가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임이자 국회의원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지역 경기도의원이신 원미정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경기도 문화체육관광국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 일정 때문에 못 오셔서 보좌관님을 대신 보내셔서 축하를 해주고 계십니다. 제종길 안산시장님을 모셔서 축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뭔가 좀 허전함이 강했는데 이렇게 약간의 장식만 해놨는데도 이게 굉장히 품이 있고 격조 높은 아주 그런 공간이 되었습니다. 이게 경기도가 우리 바닷가 세 지역하고 하고 있는 에코뮤지엄 사업의 중심으로서 이 건물이 작용한다는 것도 굉장히 이 건물의 뭐랄까 운명, 이 건물의 숙명하고 맞닿아 있다. 이런 이 거리가 사실은 얼핏 보면 복잡하고 뭐 옛날에 흘러간 세월의 무슨 흔적 같은 이 상동이지만 이걸 잘 묘사하면 우리의 옛 모습도 간직하고 아주 문화 공간으로서 최고로 멋진 공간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그 뭐랄까 문화적 자원이 있는 곳이 상동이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뭐 전혀 아이디어가 없고요. 우리 이제 창작센터에서나 에코뮤지엄 팀에서 이 멋진 옛날 면사무소와 또 우리 이갑성 선생님께서 포도밭 일 요즘 한참 바쁘실 텐데 이 일을 하시는데 정말 수고 많으셨다는 말씀 드리는데, 어쨌든 올해 우리 센터장님 관운이 있으십니다.
이 일이 작은 건물을 이렇게 변화시킨 일이지만 대부도가 이제 꿈틀꿈틀 보물섬이 되어가고 있는데 그 한쪽에서 외형적으로 보물섬은 이제 시작되었지만 상동이 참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저는 대부도를 보면 볼수록 좋고 사랑하고 앞으로 또 대부도에 살고 싶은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올수록 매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또 국회의원 한 사람으로서 안 올 수가 없는 이유가 너무너무 또 대부도 주민들이 정겹게 받아주시니까 안 올 수가 없고, 지난번 작년에는 박순자 의원님께서 예결위 들어가셔서 내년에 제가 예결위 들어가서 정말로 우리 대부도를 위해서 특히 대부도가 낙후돼 있고.
적극적인 우리 창작센터나 경기도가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주셔서 정말 우리 지역 주민들이 원했던 그런 커뮤니티 공간으로 또 그리고 들으니까 참 그 말이 생소하기도 하지만 창생 공간이라고 그랬죠? 우리 <laughs> 팀장님? 네, 창의적이고 생동감 넘치는 그런 생각들이 여기서 모아지고 또 그것을 또 사업으로 진척시켜서 대부도가 역사, 문화, 그리고 생활 양식, 그리고 생태 여러 가지들이 보존하면서도 또 함께 우리 지역 주민들과 이렇게 어우러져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사업들이 여기에서 생겨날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제가 시흥 부시장을 잠깐 했었습니다. 하면서 이제 제종길 시장님이 대부도에서 사신다 뭐 이런 얘기를 정말 들었습니다. 그만큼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신 것 같고 또 임인자 의원님도 아까 얘기를 들어보니까 참 이 대부도 발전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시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감사드리고 13년에 저 모습을 갖고 있을까? 그리고 그 시장님께서 말씀하신 거 듣고 제가 느낀 게, 아, 여기가 이게 있기 때문에 이 모습, 왜냐면은 제가 오면서 이제 이 모습을 보면서 이제 생각하는 게 지금 시대가 갖고 있는 그런 이 가치가 여기에 담겨 있다고 제가 봤습니다. 뭐냐면은 아까 모든 행사 준비부터 이 만든 게 주민이 주인이 돼서 만드는 공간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하나는 그 문화로서의 어떤 문화 재생, 이게 그 토목공사 그런 게 아니라 문화로서 어떻게 이 공간을 만들어내는 그런 고민이 있었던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요즘에 정말 중요한 그 환경이라는 가치, 그러니까 다시 때려부시고 어느 걸 짓고 이러는 게 아니라 그 환경을 문제를 하는 거가 있고, 또 마지막으로는 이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경기도 그리고 저도 의원님께서도 그렇게 도의회와 또 그리고 도와 또 기초지자체도 시흥과 안산과 화성이 함께하고 그게 다 뭐냐면은 주민이 그 가운데 중심이 있어서 만들어지는 공간입니다.
창작센터 신고식 다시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지역구 시의원 신동철입니다.
1934년도에 이거 했더니만 실은 이게 어른들한테 이미 제가 들었었어요. 과거에 대부도 각 동네 이름이나 고유 그 전통의 유래를 정리하다가 발전위에 사무국장 올 때인데요. 이 자리에 맨 처음에 사무국장으로 제가 취임한 자리입니다. 근데 이게 34년도에 여기 대부도 있는 걸 가지고 지은 게 아니고 영흥도에 있는 걸 갖다 자리를 지었다고 그래요. 일부를. 그런 면사무소가 일제시대 때 있는 일부 잔재를 갖다 지었다 그래서 옥센이 많이 많았던 자리입니다. 이 건물이. 그랬다가 같이 됐는데 실은 83년도의 일이지만 실은 1913년도에 저희가 대부도 이 상동이 대부도 두 군데가 상동, 하동으로 나눠져 있었습니다. 지금 남동, 북동, 동동 다 있지 않습니까? 상동과 하동으로 1913년도에 지정이 돼가지고요. 정리가 되고 송감도 풍도까지 4개로 됐다가 그 후로 옹진군으로 오면서 이 지역이 많이 이름이 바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과거의 문화들을 우리가 지키고 보존하고 발굴 안 한다면은 교육이나 이런 게 필요 없다면은 83년대 미래는 없겠죠. 중국이나 로마나 모든 나라들이 과거 관광 상품이 다 누구 겁니까? 숨겨진 거 문화, 또 감춰진 문화, 또 아직 밝혀지지 않은 문화들을 잘 정립하셔서 잘 앞으로 대부도의 미래를 열어갈 수 있는 부분이 되겠고요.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박계동 우리 국장님, 그 다음에 우리 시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도의원님 고맙습니다. 우리 센터장님 축하드립니다. 자, 주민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대부도 미래를 위해서 파이팅 합시다.
또 호흡을 같이 할 분들이 바로 이곳에 오신 분들이라고 생각하고요. 함께 여기에 들려서 우리의 이야기를 듣고 이야기를 전해줄 수 있는 공감된 장소로 만들어 나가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약속드리고자 합니다. 예, 대부도는 섬이죠? 섬 아닌 것 같이 하시는데 섬입니다. 예, 경기만이라고 해서 시흥, 그 다음에 화성, 평택, 거기에 중심 역할을 하는 곳이 대부도예요. 또 연륙으로 인해서 다시 육지가 됐습니다. 알고 계세요? 근데 앞으로 또 세월이 간다면 육지가 또 바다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황금은 변하지 않는다는 걸 알았어요. 그 시대에는 어패물로 인해서 우리가 황금바다를 이루었지만 이제는 우리에게 경제적 이익을 주고 삶의 터전이 되는 황금의 땅으로 바뀌었다는 거죠. 이 역사적 배경을 잘 관리해서 우리 후손들에게 좋은 환경, 자연을 우리가 에너지를 듬뿍 받잖아요. 시너지도 받고. 그 에너지를 받으면 뭐가 생겨요? 기가 생기잖아요. 우리 기 사는 사람들이 돼요. 기가 팍 올라가지고 살고요. 그리고 그곳에다가 우리 생태, 에코뮤지엄 생태 학습 농장을 만들어서 그곳에서 그 생태 변화하는 학습을 하는 거예요. 직접 공부를 하는 겁니다. 또 관광객이 와서 보고 느끼고 체험도 같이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곳에 가면은 염생식물도 있고요, 수서식물도 있고 수서곤충도 있고 귀중한 가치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 가치를 지금 정립해 나가지 않고 발굴해 나가지 않고 모전하지 않으면 큰 유산을 잃을 것 같아요. 그래서 황금의 땅이 경제적 역할을 일으킨 것 같이 그 땅을 다시 황금의 가치로 만들고요. 또 여기 여러분들이 많이 참석해 주셨는데 여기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은 예산도 많이 싸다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섬자리 대표 박진 대표가 해주시겠습니다. 박 대표는 지난 1년간 대부도 주민과 공간에 대한 리서치를 한 탄탄한 자료지 옆에도 좀 꼽혀 있는데요. 한 권씩 가져가셔도 됩니다. 상동 추적이라는 자료집을 만들어냈고요. 이를 기반으로 앞으로 이 공간 안에서 많은 작업을 선두적으로 이끌어갈 예정입니다.
저희 친가 외가가 다 섬 사람들이세요. 그래서 성격들이 만만치가 않으세요. 섬 사람들의 기질에 부딪히면서 저도 매우 강하게 자라났는데요. 대부도라는 곳에 딱 왔더니 이곳은 참 뭐라고나 할까, 방아머리에서부터 가슴이 좀 아팠어요. 섬이라고 해서 좀 기대하고 왔는데 바다를 본 건 잠깐이고 여기 주민분들의 얼굴이나 표정이 전혀 보이지 않더라고요. 상동에 있으면 모두 대부도의 길을 갈 수 있다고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그만큼 중요한 공간이구나, 주민분들에게 심리적으로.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제가 다른 걸 조사해 봤더니 대부도의 그 도로가, 주요한 도로가 총 4개가 있는데 사용하고 있는 공간인가 하고 제가 연평균 교통량을 또 분석을 해보았더니, 그래서 윗상자를 써서 상동이라는 말을 옛말로 계속 입으로 입으로 전해져 내려왔는데 이게 어느 날 이제 대구 북동이라고 불리게 되었죠. 어떤 일이 있었지 하고 짐작도 못했는데 너무나 많은 일들이 상동에는 있었고 입을 잘 열지를 못하셨어요. 여기 개소식 참여하시기 위해서 올라왔던 길인데요. 그러니까 이곳은 면사무소와 지금도 존재하고 있고요. 대구 우체국이죠. 그리고 또 아직도 가마에 불을 때워서 그 쇠를 담그고 계시는 이제 승약간이라고 하죠. 대구 대장간도 있으시고요. 그분은 바다로 사람들이 많이 나갔던 전성기 시절을 아직도 그리워하시고 기억하고 계시는 어르신입니다. 저는 정말 이 일을 하면서 많은 도움을 받았고, 대부도와 이 성강도가 연육되던 시절을 상황을 주민분이 이거 꼭 남겨야 된다며 자신의 개인 카메라로 기록을 남기셨던 사진도 이렇게 있었고요. 자연이 선사해준 그 천혜 자연이 준 터전에서 사람과 사람이 모여들었던 상동, 즉 열린 바탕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상동이 변해가는 모습에 대한 기대를 여러분들 모두 같이 참여하시면서 봐주셨으면 합니다.
경기만 에코뮤지엄이 바다에서 시작하지만 옛날에 저희가 바다에서 모든 문명이 육지로 들어왔듯이
시작은 저희가 했습니다.
우리 주민 여러분께서 함께 하실 거죠? 네, 고맙습니다.
해서 다 기획해서 한 거니까.